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최현미입니다. 포근한 날씨 속에 완연한 봄이 찾아오면서 야외 활동이 잦을 텐데요. 이맘때 찾아오는 불청객들이 있습니다. 바로 황사와 미세먼지입니다. 때문에 장시간 바깥 활동을 하게 되면 눈에 직접적인 자극을 줘 안구질환을 유발하게 됩니다. 또한 건조한 대기는 눈물을 빠르게 마르게 해 안구건조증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봄철에 주의해야 할 눈 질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알레르기성 결막염입니다. 알레르기성 결막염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눈에 닿아 발생하게 됩니다. 증상으로는 충혈과 가려움증, 눈물 흘림과 시린 느낌이 있는데요. 미세먼지 역시 알레르기성 결막염의 주 원인으로 눈에 상처를 내 염증이 쉽게 생기게 합니다. 이때 눈을 비비게 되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어 병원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. 다음은 안구건조증인데요. 안구건조증은 눈물이 부족하거나 눈 표면을 보호하는 막의 균형이 깨져서 발생하게 됩니다. 안구건조증은 눈이 뻑뻑하고 눈을 뜰 때 소리가 나거나 따가운 통증이 생기기도 하는데요. 방치할 경우 결막염이나 각막염으로 이어질 수 있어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눈병이라고 불리는 유행성 각결막염입니다. 유행성 각결막염은 눈의 흰자를 둘러싸고 있는 결막과 각막에 염증이 생기는 건데요. 심할 경우 각막 외관이 뿌옇게 변할 수 있어 조기에 발견해 병원에 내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지금까지 봄철 주의해야 할 안구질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환절기에는 각종 질환이 발생하기 쉬운 만큼 미리 예방하셔서 눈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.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